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조금 전에 국민의힘 핵심 당직자와 공개 회동했습니다. 장모 구속에 대해선 사적인 입장 표명이 맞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정치권에선 또 이재명 경기지사의 미 점령군 발언을 놓고 논쟁이 이어졌습니다. 보도에 이현영 기자입니다.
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권영세 국민의힘 대외협력위원장은 오늘 저녁 서울 종로구에 있는 한 식당에서 만났습니다. 당 밖 대선 주자와의 소통을 총괄하는 권 위원장은 윤 전 총장에게 조속한 입당을 설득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회동에 앞서 권 위원장은 에스비에스 기자에게 입당을 촉구하려고 윤 전 총장 측에 만남을 요청한 거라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윤 전 총장 측은 여러 인사들과의 만남 가운데 일부일 뿐이라고 선을 그으며 다음 주부터 야권 통합을 위해 국민의 목소리를 듣는 행보를 시작할 거라고 말했습니다. 장모의 법정 구속에 대해선 윤 전 총장은 이렇게 밝혔습니다.
저는 국가와 국민을 받들기 위해 나선 사람이고 제 주변의 그 일에 대해서 제가 어떤 그, 그 사적인 그런 입장을 그 표현하는 거는 그거는 맞지 않습니다.
윤 전 총장은 어젠 원희룡 제주지사와 만나 정권 교체를 위해 협력하자고 의견을 모은 걸로 전해졌습니다. 민주당에선 같은 친문 성향인 이낙연, 정세균 대선 경선 후보가 오후에 깜짝 회동을 했습니다. 민주정부 사 기 탄생에 함께 노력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 단일화 논의까진 아니었다고 했습니다.
후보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는 논의가 이루어진 적은 없습니다.
이재명 경선 후보의 어제 미 점령군 발언에 대해 보수 야권이 대한민국의 출발을 부정하는 역사인식이라는 비판을 쏟아내고 같은 당 정세균 후보도 불안한 발언이라고 지적하자 이 후보 측은 역공에 나섰습니다. 정부 수립 전 해방 공간에서 승전국인 미국은 일제를 무장해제하고 군사적으로 통제했으므로 점령이 맞는 표현이라며 친일 잔재가 청산되지 못한 현실을 지적한 거라고 반박했습니다. 에스비에스 이현영입니다.